네, 이제 본격적으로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헤럴드 부동산 포럼 이천이십일 사회를 맡은 양현경 기자입니다. 네, 오늘 행사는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서 참석 인원을 최소화해서 소규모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여건에서도 이렇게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행사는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헤럴드 컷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온 오프라인 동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포럼을 시청하고 계신 헤럴드 경제 독자분들께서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자, 현장에 계신 분들께서는 행사가 진행되는 동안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는 개회사, 축사, 주제 발표와 토론 순으로 이뤄집니다. 그럼 지금부터 헤럴드 부동산 포럼 이천이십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성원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전창협 헤럴드경제 대표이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김영곤 헤럴드경제 편집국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시간 관계상 모든 분들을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패널분들은 추후 행사 순서에 맞춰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 행사를 주관하는 헤럴드경제 전창협 대표이사님의 개회사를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전창협 대표이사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방역이 잘 돼 있는 관계로 잠깐 마스크 벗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금 전 소개받은 헤럴드 경제 대표를 맡고 있는 전창협입니다. 어, 오늘 헤럴드 경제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포럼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드립니다. 특히 어, 바쁘신 와중에 귀한 시간을 내줘서 어, 축하의 말씀을 주실 윤성원 국토교통부 일 차관님 감사드립니다. 어, 주제 발표를 해주실 어, 김진유 경기대 교수님, 김덕래 어, 주택산업연구원 연구실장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주제 발표에서 어, 토론을 해주실 좌장 어, 권대중 교수님, 뭐 명지대 교수님, 그리고 어, 패널 여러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과 함께 열띤 토론을 기대해 봅니다.
어, 집값과 주택 공급 이슈는 지금 대한민국의 가장 큰 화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어, 이 같은 이슈에 대한 관심이 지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 헤럴드 경제가 어, 이번 부동산 포럼을 통해서 어, 정부 관계자는 물론 민간 부분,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현재 주택 공급의 문제점과 어, 지혜로운 해법을 찾는 자리가 마련됐다는 것은 뜻깊다 할 수 있겠습니다. 올해 헤럴드 부동산 포럼의 주제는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지속 가능한 주택 공급 방향으로 잡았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바람직한 주택 공급 방법과 앞으로 예상되는 인구 구조 변화와 경제 여건을 고려했을 때 지금 서둘러 준비해야 할 정책 과제에 대한 허심탄회한 논의가 이루어지길 기원해 봅니다. 이번 행사가 포럼 취지에 맞게 업계와 정부, 독자 여러분 모두의 도움이 되는 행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주택시장의 안정과 건강한 주택시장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생방송을 통해 포럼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개회사를 해주신 대표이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오늘 행사에 참석은 못 해주셨지만 성공적인 헤럴드 부동산 포럼 이천이십일을 위해 진선미 국회 국토교통위원장님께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입장하실 때에 수령하신 발표집에 인쇄된 진선미 위원장님의 축사가 함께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요. 국토교통부 윤성원 제일 차관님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차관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토교통부 일 차관 윤성원입니다. 집값 안정을 위해 바람직한 주택공급 정책 방향을 모색해보는 헤럴드 부동산 포럼 이공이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전창협 헤럴드 대표이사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일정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전문가분들을 비롯해 온 오프라인을 통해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주거 안정은 민생의 핵심으로 정부는 실수요자는 확실히 보호하면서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확고히 하고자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특히 실수요자를 위해 주택 공급을 확대해온 결과 최근 사 년간 연평균 입주 실적은 수도권 이십팔만 일천 호, 서울 칠만 육천 호로 역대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어나는 가구 분화와 저금리 장기화에 따른 주택 수요의 증가, 도심 내 공급 부족 우려가 겹치면서 내 집 마련에 대한 불안 심리가 싹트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국민들께서 주택이 안정적으로 공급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내 집 마련의 꿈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삼공팔공 플러스 공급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그간 국민들께서 선호하는 도심 내 공급은 주로 정비사업을 통해 추진되어 왔지만 일부의 개발 이익이 집중되며 시장의 불안과 둥지 내몰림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사업성이 부족한 지역은 안전 우려에도 불구하고 조합조차 구성되지 못한 곳이 많았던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삼공팔공 플러스 대책은 이 같은 기존 정비사업의 부작용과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공급 정책입니다. 도심 내 역세권 등 국민들이 희망하는 장소에 적정 품질의 주택 팔십삼만 호를 부담 가능한 가격으로 신속하게 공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양한 이해관계의 조율은 공공이 맡고 용적률 등 도시건축 규제를 대폭 완화하여 사업 속도를 크게 향상시킬 계획입니다. 사업을 통해 발생하는 이익은 기존 토지 등 소유자는 물론 세입자와 영세상인, 지역 주민까지 모두가 함께 공유하도록 할 것입니다. 대책 발표 이후 국민들의 적극적인 호응과 지역의 높은 참여 덕분에 당초 목표한 물량의 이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이십이만 팔천 호 규모의 공급 가능한 후보지를 발표할 수 있었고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최대한 많은 후보지를 선제적으로 확보하여 안정적인 공급을 뒷받침하는 한편 민간 주도의 정비사업과 공공주도의 공급사업을 조화롭게 추진하여 도심 내 공급 부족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주택 공급을 추진하면서 투기 수요를 미리 차단하여 시장 과열이 발생하지 않도록 면밀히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엘에이치 사태에 대한 국민들의 엄중한 질책을 달게 받아 개발 정보에 대한 내부 통제를 강화하고 조직과 경영 전반을 혁신하여 공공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신 오늘 포럼이 주택시장의 안정과 바람직한 공급 방향을 제시하는 든든한 초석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를 해주신 차관님 감사드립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축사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주제 발표를 시작으로 헤럴드 부동산 포럼 이천이십일의 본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